7월 26일 금요일 미국 증시, 한국 증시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을 해도 다르게 듣기 때문에 결론부터 딱 말씀을 드리면은 오늘이 바닥이고 내일부터 그냥 쉬지 않고 일자로 반등한다가 아니라 하락기의 절반이 지나가고 있다. 요게 핵심이에요. 미국 공포지수부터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며칠 전에 미국 공포지수가 요 정도 위치에 있을 때 여기 중심 정도 왔을 때 여기 상단 부분까지 갈 수도 있다. 그러면서 19포인트를 제시를 해드렸죠. 지난밤에 19포인트를 터치를 해줬습니다. 이제 갈 때까지 간 거예요. 그죠? 물론 그 위로도 20포인트, 21포인트 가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자, 시기적으로 여기 무조건 바닥이다. 요거보다는 이제는 이제 바닥권으로 가고 있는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그런 시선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도 있다는 거죠. 시장을. 공포지수 상단 추세가 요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요런 상단 19포인트에서 20포인트 사이가 이제 상단 정도 돼 보이죠. 예전에도 공포지수 위쪽까지 올라오면은 여기서 일자로 바로 내려꽂지는 않는다. 공포로 갔다가 바로 탐욕으로 가진 않는다. 그죠? 거기 위에서 흔드는 기간이 존재를 한다는 거죠. 여기서도 흔드는 기간이 존재를 했다. 자, 지난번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지난번에 공포 19포인트까지 많이 끌어올린 위치가 4월 12일입니다. S&P 500 지수 여기거든요. 여기가 공포지수 엄청나게 급등했던 시기. 그런데 공포지수장에 한 번 더 찍고 한 번 더 찍고 19포인트 좀 더 찍고 좀 내려가는 듯 하더니 또 한 번 급등을 해가지고 공포지수가 21.3포인트까지 상승했다가 그 다음에 탐욕적으로 상승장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급등했던 날을 보면은 4월 19일이거든요. 한번 공포의 극쪽으로 갔다가 한 번 더 밀어준 것이, 자, 여기가 4월 19일 여기를 바닥을 만들고 또다시 흔들고 난 다음에 이제 상승장으로 변했죠. 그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기간을 보면은 4월 12일부터 4월 19일까지 한 일주일 이상 걸렸죠. 자, 그러면 어제 파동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자고요. 조정기가 짧으면 한 달, 길면 한 달 반에서 두 달로 볼 수가 있겠다라고 봤는데, 짧으면 한 달, 이렇게 한 달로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은 이미 보름 정도가 나왔고 이제 절반 정도가 남아 있는 거죠. 이전에는 한 일주일 정도 더 기간을 가격 조정으로 갔는데 이번에도 가격 조정으로 갈 수도 있고 기간 조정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바닥일지 여기가 바닥일지 모르겠지만 이제 바닥권으로 가고 있고, 여기서 흔드는 기간이 한 일주일 정도 잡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한 달이란 기간이 걸리겠죠. 그죠? 자, 여기가 무조건 바닥이다 아니다 요걸 떠나가지고 조정이 무조건 밑으로 가는 가격 조정만 생각하지 말고 가격 조정도 있고 옆으로 가는 기간 조정도 있고, 여기는 가격 조정이었고 여기는 기간 조정이었죠. 가격 기간 조정 다 합해서 한 달 정도가 된다면은 이제 반이 지나가고 있다. 이 조정기에 전반기가 지나갔고 조정기 후반기 그 어딘가를 지나고 있는 시점이 되고 있지 않을까라고 보이는 거죠. 자, 공포지수도 정확하게 걸려버렸고 나스닥도 정확하게 여기를 걸려버렸습니다. 공포지수도 갈 때까지 갔고 나스닥 지수도 이제 갈 때까지 가고 있는 거죠.
물론 이 추세를 이탈하면 추가적인 전저점대까지 하방이 열려 있지만 기간적으로 이제 바닥권을 다져가는 형태로 요 근방 어딘가에 지금 있지 않을까라는, 자, 여기서 반등 시나리오를 본다면 크게 두 개 정도가 보일 것 같아요. 자, 여기 20선이 위쪽에 상당히 위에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급하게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은 20선과 거리가 멀고 밑에서부터 힘을 많이 썼기 때문에 20선 저항을 받고 내려와서 다시 20선을 돌파하는, 거기가 찐 반등, 여기까지는 기술적 반등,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급하게 올라간다면 20선에서 한번 멈췄다가 다시 내려온다면 다시 돌파한 20선, 거기가 더 힘을 실어줘야 될 때 이렇게 하나 시나리오 볼 수가 있고, 자, 하나는 요 근방 어딘가 바닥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여기서 흔드는 기간 조정으로 가는 경우, 그러니까 20선이 내려올 때까지를 좀 기다려 본다는 거죠. 여기와 같이. 자, 여기도 보면은 20선과 이격도가 멀어진 상태에서 여기서 옆으로 흔들면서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밑에서부터 힘을 썼기 때문에 힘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대로 치고 올라갈 수가 있었던 거죠. 그죠? 그러니까 20선을 내려올 때까지 옆으로 기간 조정을 일주일 정도 가져가는, 그 다음에 돌파하는 요런 그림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물론 여기서 이 추세를 이탈을 해서 10수를 좀 더 주고 그러면 기간이 좀 더 길어지겠죠. 그죠? 한 보름 이상으로 이렇게 흔들었다가 이렇게 복귀를 하는 그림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그래서 반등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든 옆으로 기간으로 가든 밑으로 내려가서 다시 복귀를 하든 그 기간이 일주일에서 보름 사이로 어쨌든 조정의 전반기가 끝나고 후반기로 지금 가고 있는 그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1번이 되었든 2번이 되었든 이제 바닥 그 어딘가를 지나간다고 한다면은 지금부터 다시 줍줍을 해가도 좋을 시기로 보여질 수가 있겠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100% 장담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줍줍을 말씀을 드리잖아요. 항상 현금을 염두를 해두고 내려갈 것도 염두를 해두고, 만약에 내려간다면은 그 현금이 엄청난 힘이 될 거거든요. 더 싸게 살 수 있는 힘. 그래서 일부는 지금 이렇게 일주일 정도 줍줍해 갈 수 있는 기간으로 보고, 또 일부는 혹시 모를 추가 하락을 염두를 해두는 것도 괜찮겠다. 국내로 들어와 볼게요. 자, 코스피 추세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고 그 안에서 상승 추세에 하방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라면은 저점을 올려가는 형태를 보여주겠죠. 그죠? 이전 저점에서 살짝 올라와 있는 곳에서 추세선 하방에, 자, 최근에 갭 하락으로 떨굴 사람 떨궜다. 이제 못 참고 팔 사람 팔았겠죠. 자, 어제 급락이 정말 많이 나왔으니까 털릴 사람 많이 털렸을 겁니다. 자, 여기서 일단 기술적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 갭 부분까지는 일단 뭐 메우러 갈 가능성이 큽니다. 5선 근방까지. 근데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느냐, 여기서 맞고 또 내려가냐, 그 문제인데, 맞고 또 내려오든 돌파를 하든 어쨌든 옆으로 흔드는 기간은 생길 것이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번 상승기가 좀 더 짧았죠. 그렇기 때문에 어제 말씀드린 나스닥이 한 달에서 두 달 사이 조정기를 설명드린 것 대비 국내는 조금 더 짧을 수도 있겠죠. 여기서부터 본다면 한 달 보름이고, 그러면은 보름에서 한 달 사이에 끝날 수가 있다. 조정기가 상승장이 이어진다면 말이죠. 여기서 추가 하락을 하든 올랐다가 또 내려와서 흔들든 국내 코스피 역시 어쨌든 조정기의 절반은 지나가고 있고 절반 남은 후반기 그 어디쯤인가 지금 걸려있는 게 아닐까라고 보이는 파동의 시기와 추세의 시기, 추세의 위치가 맞아떨어진 지점이 요 정도가 지금 되고 있다. 자, 최근에 우량주들 많이 내렸죠. 뭐 삼전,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뭐 현대차, 기아차, 그 와중에 강조드린 조선주는 계속해서 급등을 해주고 있고, 조선주 너무 올랐으니까 이제 하락폭이 깊을 수도 있습니다. 뭐 LG전자, 뭐 에코프로, 뭐 포스코 퓨처엠, 뭐 한미반도체, 두산에너빌리티, 뭐 아모레퍼시픽, 충분히 조정받고 있는 우량주가 실적이 계속 찍히고 있는 것들은 지금 바겐세일 들어가고 있다. 지금부터 또 한 일주일 정도 여유를 가지고 줍줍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기지 않을까. 다시 한번 더 추가 하락도 염두를 하면서, 그죠? 자, 오늘 정리하면은 미증시 추세 걸려버렸고, 자, 그 다음에 코스피 추세 걸려버렸고, 공포지수 제시한 상단 걸려버렸고, 일단 갈 때까지 가고 있다. 여기서 더 갈 수도 있지만 오늘 제 생각의 핵심은 전체적인 조정기가 있는데 이 조정기의 전반부가 지나가고 이 후반부 그 어디쯤인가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뭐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앞으로 더 흔들 거예요. 본인 매매 포지션에 맞게 너무 급하지 않게 항상 여유를 가지고, 항상 욕심이 문제거든요. 여기서 바로 V자 급등하면 어쩌지? 어쩌긴 뭘 어째. 다른 종목도 있고 또 올라가더라도 또 조정 받을 건데 그때 또 사면 되는 거고, 항상 흔들 거 추가 하락을 염두를 해야 된다. 항상 요거를 염두를 안 했기 때문에 이때까지 계속해서 욕심 때문에 계좌가 박살난 경험을 하셨잖아요. 항상 여유를 가지고 본인 포지션에 맞게 전략을 또 정리를 해보는 그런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